안녕하세요. 로또아이입니다. 칠백팔십육 회 이 차 제외수 공개에 앞서 지금까지 누적 제외율은 구십오 점 팔 퍼센트, 천백팔십 회부터 무려 사 회 연속 완전 제외, 서른한 개 번호들을 정확히 걸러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로또아이에서 천백팔십오 회, 천백팔십삼 회, 천백팔십이 회에 이용자가 직접 생성한 번호 중 이 등이 기본 확률 대비 열네 배 이상으로 적중. 이 모든 번호는 추첨 전 연동된 조작 불가능한 구글 검증 버튼을 통해 누구나 직접 확인 가능합니다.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참고로 로또아이는 더 높은 서비스 품질을 위해 회원 구천오백 명을 모집 중입니다. 지금 가입하면 프리미엄 완전 무료! 미리 가입만 해두세요. 로또아이의 천백팔십육 회 이 차 제외수입니다. 지능형 예측 시스템의 알고리즘을 적용한 것으로 적중률 백 퍼센트가 아니므로 참고만 해주세요. 이 차 제외수 번호들은 십칠, 이십일, 이십삼입니다. 천팔백팔십육 회에도 당첨을 기원하며 로또아이의 이 차 제외수였습니다.